자, 차임벨과 함께 바로 머리를 맞대는 청소 갑두의 프로의 모습, 정면으로 맞받아치는 강백호. 양측 모두 옥불입니다. 약간 더 열린 이마를 갖고 있는 청소의 갑두, 뿔끝치기 좌우치기 밀어붙이는 강백호. 강백호는 뿔치기가 주력 기술, 상당한 목힘을 갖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강백호. 중량의 격차 백이십육 킬로그램. 힘에서 강백호가 약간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 경기. 밀어붙이는 강백호, 힘보다는 기술로 제압해야 되는 갑종 체급. 들어 밀치기 크게 들어가 보는 갑두. 균형을 잡는 강백호입니다. 다시 한번 전열을 가다듬어야 되는 홍소의 강백호. 일 분 공오 초 지납니다. 삼십이 미터 원형 경기장 중앙 다시 한번 자, 균형을 맞추고 있는 상황. 밀어붙이는 강백호. 정면 승부를 펼치고 있는 청소의 갑두. 일 라운드에만 서른한 번의 승리 기록을 갖고 있는 청소의 갑두입니다. 길게 끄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청소의 갑두. 밀고 들어오는 갑두. 다시 한번 뿔걸어 밀어보는 갑두. 자, 밀어붙이는 강백호. 정면으로 머리를 맞대면서 자, 되치기 들어가는 갑두. 정면으로 머리를 맞대면 상대의 이마를 자연스럽게 자극하게 되는 강백호의 옥볼, 약간 더 모아진 각도입니다. 호흡을 조절하면서 다시 한번 힘을 모으고 있는 양측 싸움수들. 지구력보다는 순간적인 힘, 또 힘보다는 기술로 상대를 제압해야 되는 체급. 팔백일 킬로그램에서 무제한까지 가장 무거운 중량 갑종 체급 최정상급 강백호와 갑두의 한판 승부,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삼 분 공삼 초 경과.
슬쩍 밀어보는 강백호. 힘에서는 약간 밀리는 갑두의 모습. 밀어붙이는 강백호. 뿔치기를 겸한 강백호의 밀치기. 약간 밀려나 있는 청소의 갑두. 뿔치기를 시도하지만 자, 거리를 주지 않는 홍소 강백호입니다. 뛰어난 공격력과 방어력, 마무리 기술까지 완벽에 가까운 청소의 갑두. 떠오르는 신흥강자 강백호를 제압할 수 있을 것인지. 사 분 십일 초 지납니다. 갑종 체급인 만큼 자, 많이 움직이게 되면 호흡이 빨리 오는 만큼 최대한 단시간에 상대를 제압해야 되는 강백호와 갑두. 호흡이 빨라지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 분 삼십육 초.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홍소 강백호, 대구 달성군 강재균 우주의 싸움소, 이에 맞서는 갑두, 경남 의령 출신 왕재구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경기 이미 이 라운드로 진입했습니다. 자, 뿔걸이, 갑두의 또 다른 간판 기술 뿔걸어 링몰이. 빠지면서 자세를 낮추는 홍소의 강백호. 다시 갑두의 뿔걸이 자세, 되치기를 시도해본 강백호. 좌측 우측 번갈아 가면서 뿔걸어 링몰이를 시도해보는 갑두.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밀고 들어오는 강백호. 다시 한번 자, 왼쪽 뿔걸이 빠지면서 되치기를 시도하는 강백호. 경기는 이 라운드 초반. 양측 조교사들의 독려전 또한 어느 때보다 열기가 넘칩니다. 날카로운 눈매, 자, 승부욕으로 지금 가득 차 있는 강백호와 갑두. 절대 서두르지 않습니다.
자, 먼저 선제 공격 시도해보는 강백호. 정면으로 머리를 맞댔을 때 강백호의 뿔각과 자, 갑두의 뿔각, 서로가 어느 정도 부담은 감수해야 되는 뿔각입니다. 공평하게 지금 나누어 걸고 있는 상황. 칠 분 이십삼 초 지납니다. 이 라운드 중반 최고의 상대이자 적수를 만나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뿔걸어 밀기 작전. 일단 갑두가 먼저 들어갔고 빠지면서 자세를 낮추고 있는 홍소의 강백호. 밀어붙이는 강백호. 되치기 시도하는 갑두. 기본 자세 유지하면서 다음 작전을 구상 중인 양측 싸움소들. 밀리지 않는 홍소 강백호입니다. 일 톤 백이십오 킬로그램의 중량. 어디에서도 보기 힘든 갑종계 최정상급 싸움소들의 자, 수준 높은 경기, 갑두와 강백호의 한판 승부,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십이 경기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구 분대를 넘어섭니다. 한치의 빈틈도 허용하지 않는 양측 싸움소들. 밀어붙이는 강백호, 갑두의 뿔거리, 밀치기 자세입니다. 강력한 힘과 힘의 대결. 이 라운드 경기 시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밀치기와 되치기. 이 십 분 공일 초 삼 라운드로 이미 진입했습니다. 뿔걸어 밀기, 갑두의 공격. 자, 위치상 지금 약간 밀려나 있는 홍소의 강백호. 삼 라운드 초반입니다. 작전을 지시하고 있는 홍소의 동료는 변수달 조교사입니다. 자, 더 이상은 지금 밀려서는 곤란한 위치. 홍소 강백호, 청소의 이름은 갑두. 뛰어난 뿔치기 실력을 갖고 있는 홍소의 강백호, 뿔치기 밀어붙이는 갑두. 자, 승패를 가를 작정인 듯한 갑두의 범상치 않은 움직임, 밀어붙이는 갑두. 네, 작정한 듯한 청소 갑두의 마지막 모습, 강렬한 인상을 남기면서 십이 경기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